SURINI 선수와 Yunjabes 선수의 경기고요. 킴벌리와 켄이에요.
자, 역승룡은 안 나왔고.
잡기. 승룡권. 강발로 일단 쓰러뜨려 놓고 잡기로 연결하고 있는 SURINI.
네. 아, 그리고 이거 스트리트 파이터 육 초반에 그 말씀드렸던 거긴 한데 점프 공격이 상대가 대공기를 칠 것 같으면 아무것도 안 내미는 게 좋습니다. punish counter로 아프게 맞거든요.
중발, 약발, 잡기로 연결해주고 있는 SURINI. 드라이브 임팩트. 강손 들어올리고 누에 비틀기까지 다시 한번 드라이브 임팩트 마무리 시키고 있는 수린입니다. 첫 번째 라운드를 가져오는 건 SURINI. 최은영 중단으로 한번 들어가주고, 아, 근데 확실히 전띵 선수와 SURINI 선수의 성향이 굉장히 다름을 느낄 수가 있는 게임 운영 방법이거든요.
네 번 잡았어요.
네. 아, 강발 진짜 좋아해요. 이거 삼 레벨 쓰겠죠?
쓰려고 끝까지 완주한 것 같은데 안 나갔어요?
아, 중단을 넣어주나요?
아, 근데
SURINI. 첫 번째 세트는 수린이입니다. SURINI.
미스, 오히려 완벽하게 마무리되는 상황을 만들어냈네요.
생각을 해보면 오늘 팔 강에 켄 좀 많다고 하셨는데 킴벌리도 둘이에요.
네. 아, 그러네요.
네. 수린이와 전띵이 있습니다.
어, 같이 러쉬했는데 약손을 누른 Yunjabes 선수가 공격을 성공시켰고요. 옆가드 공격 후에 한 번 더 점프 뛰는 게 요새는 잘 안 통하는 것 같더라고요.
강손. 어, 지금 대쉬로 역가드 공격 피한 것도 상당히 좋아요. Perfect parry. 보면 전띵 선수도 그렇고 SURINI 선수도 그렇고 이 perfect parry가 꽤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깔렸어요. 네. 아, 선풍각 다음에 임팩트 요새 많이 나오고 있는 패턴입니다.
잡기.
이 낚시였어요.
아, 제대로 해요. 갔어요.
야, 너무 아픈데요?
유전 일 문자 넣어주면서 SURINI 선수가 다시 한번 라운드를 가져옵니다.
punish counter 이후에 최은영 강공격부터 들어가니까 데미지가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또 킴벌리한테 구석 공격 당하면 정말 정신이 없거든요.
계속 골라야 돼요.
네. 강발을 두 번 돌리는 걸 아니까 Yunjabes, 아하!
점프 타이밍 나쁘지 않았습니다만, 와,
유전 일 문자 맞춰놓고 또 한 번 삼 레벨 유지큐 SURINI.
이러면은 번아웃도 신경 써야 되고요. 아, 결국 번아웃 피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강손. 이거 좀 어려운데요. 아, 강손. 방금은 정력을 이제 흔드는 건데 어떡하나요?
왜, 왜 질주를 계속, 아, 안 돼요.
아, 어떡합니까 이거.
왜 SURINI 선수 혼자 공격하죠? 리셋!
마무리입니다. 이게 기가 막힌 게 뭐냐면 그 킴벌리 플레이어들이 지르는 것도 기가 막히게 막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템포를 굉장히 빠르게 가져가는데 계속해서 압박을 하는 와중에 그거를 중간에 끊어준다는 게 그것도 참 신기하죠.
중발, 약발, 중발.
아, 잡기 멀었고.
네. 팔꿈치치기. 잡기로 연결해주고 있는 SURINI.
지금 Yunjabes 선수가 승룡권이 잘 안 나오는 걸 보니까 자신감이 많이 떨어진 상태인 것 같습니다.
네.
대시 대시
강손.
분신용권 이후에 대시 대시가 정셋이 되긴 하는데 어?
어, 이건 Yunjabes 선수가 생각보다 대공이 굉장히 좋은 선수인데 지금 대공이 안 나오고 있어요.
몇 번 낚이고 하다 보니까 자, 막아야 되고
어, 세공수리검은 진짜 맞으면 안 됩니다.
네, 이후에 콤보가 너무 아프게 들어가서 다시 한번 낚아보려고 했고요. SURINI
점프 공격. 아, 중단이었는데 잘 잡았네요.
이 타이밍 좋았는데 아, 앉아 강발이라뇨!
강발이요.
지금
팔꿈치치기. 중발, 번아웃, 셀프 번아웃.
가드가 너무 좋아요. 중간중간에.
두 번.
잠깐 잠깐 무서워요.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네, 무서워요.
아, 무서우니까.
또 바뀌었어요. 어떡합니까, Yunjabes.
자, 이거 일 레벨로 마무리죠. 예.
일 레벨을 지금 몇 번을 박힙니까?
아니 근데 무서워서 안 쓸 수가 없어요. 저렇게 들어오는데 어떻게 <laughs> 아무것도 안 합니까?
약손.
잘 눌렸고
보공. 아, 이번에는 <laughs> 이게 또 double up까지 노리고 있는 굉장히 좀 유리한 상황인지라
전띵 선수 플레이를 보고 좀 감명받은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자, 양약 승룡권 번아웃 시켜줘야죠.
어. 자풀.
Yunjabes 기회입니다.
약손.
아, 승룡권 안 나와요.
아, 이게 Yunjabes 선수가 대공이 진짜 좋은 선수거든요. 강손 이번에는 가져올 수 있을 듯.
자, 게이지 안 쓰고 마무리죠.
뭐 확실히 넣어주면서 라운드 하나 가져오는 윤자베스입니다. Yunjabes
상황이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두 선수 다 레벨 삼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봐야 되고,
잘 질렀어요.
네.
방금은 킴벌리 유리 프레임이기 때문에 질러줄만 했고요.
그리고 발꿈치는 같이 맞아도 됩니다, 사실.
네.
레벨 삼
삼 레벨 지금까지 본인의 한을 풀듯.
확인을 했죠. 히트 확인, 실내각 히트 확인해서 삼 레벨.
네, 풍겸차기에서 바로 삼 레벨 perfect parry.
와!
아, 켜주나요? 이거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 같은데요.
아, 근데 Yunjabes 선수 입장에서 좀 억울할 수 있어요. 나는 여태까지 임팩트 다 받아줬는데 한 번 썼는데 이거를 안 받아주잖아요.
예. 질렀어요. 이거 근데 셀프 번아웃이라 이 다음 상황이 좀 중요해 보이는데요.
예. 임팩트.
아, 대공한다.
어, 그래도 중단 잘 막았고, 양양양!
약손! 아, 양양약 콤보가 안 나왔어도 점프 공격으로 마무리하고 있는 윤자베스가 한 세트를 따라가 줍니다.
그래도 자, 슬슬 따라붙기 시작하는 Yunjabes. 채녕!
제대로 걸렸어요. 저 오디 채현이 형이었기 때문에 무신청가권 이후에 아, 잡기낚시 걸렸어요.
네. 와, 무섭. 그리고 마찬가지로 점프 강발부터 시작하는 콤보.
자리는 잘 바꿨습니다.
네.
앞점프 잘 뛰었고 이제 여기서부터가 문제인데 잘 빠져나왔는데 그대로 구석에 몰리면 어떻게 합니까?
네네네. 맞습니다. 안자강소 대공.
어?
방금 오히려 SURINI 선수가 약간 정력을, 어 이거 바, 자꾸 반대로 나가잖아요 지금.
어? 운이, 운이 지금 좋아요. 하지만
아이 드라이브 임팩트 마무리가 되겠는데요. SURINI 유전 일문자로 마무리. SURINI
매치 포인트입니다.
매치 포인트 SURINI. 어 방금은 공점프 하단이었는데.
좀 어, 정말 잘 막았고, 자, 오디 세명권.
점프 하단권 점프 약발로 끊어내고요.
어?
잡기낚시 이번에는 Yunjabes가 구석으로 모읍니다.
자, 드라이브 게이지 활용해서, 아, 그런데 여기서 또 자리가 바뀌네요.
그렇죠. 야, 이 선풍각 드라이브 임팩트 반응 못했어요. 이것도 이것도 삼 레벨 쓰고 이후에 구속상 안 좋고 번아웃인데다가 선택해야 됩니다.
선택해야 됩니다.
일 레벨 한 번 더 쓸까요?
내가 삼 레벨을 쓸지 결정해야 됩니다.
일 레벨 한 번 더?
아, 무서우니까 SURINI 선수도 아니요, 무서워요.
예, 일 레벨 한 번 더? 아, 일 레벨!
그렇죠, 이거죠, 이거죠.
그렇죠. 반응해줬어야 됐고, 그러니까 드라이브 임팩트가 사실 나오는 게 굉장히 좀 쉬운 방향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Yunjabes 선수가 충분히 고려하고 있었습니다.
네. 근데 SURINI 선수 입장에서는 여태까지 임팩트 반응을 잘 못했기 때문에 할 만한 선택지였긴 해요. 상대 게이지도 빠졌고요.
아, 호공 벽광거리 진짜 잘 졌네요.
어? 타이밍 좋지 않습니다, 이번엔.
어, 그래도 이거 잡기로 세공수리검 넘긴 거는 굉장히 좋고요.
맞습니다.
팔꿈치기. 아, 비전축.
어, 너무 너무 당당한데요?
네, 비전축으로 그냥 내려왔거든요. 근데 저게 비전축 이후에 점프로 방향을 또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아, 방금 승려권 미스 아닌가요?
그렇죠? 앞점프 약손이 나왔는데 그럴 이유가 없었죠.
네. 어허이, 중발 데미지 이거 일 레벨까지 쓴다면 세공수리검 하나 있기 때문에 추가 데미지까지 들어가거든요.
어?
꽝! 마무리 안 됐고 세공수리검 리필!
그래도 그래도 살았어요.
약선 마무리. 수린이의 승리. 세트스코어 삼 대 일 SURINI. 잘하네요.
야, 역시 그 닉네임을 이제 바꿔야 되지 않나. 예.
SURINI.
더 이상 니니는 아닌 것 같다.